우리나라 1년 암환자 신규 발병자 수는 25만 명이 넘고 기대수명까지 살 경우 남자는 10명에 4명, 여자는 10명에 3명이 암에 걸린다고 합니다. 오랜 투병 생활에 힘과 용기를 줄 수 있는 성경 말씀 구절과 확언을 정리하여 같이 나눕니다. 생각이 태도를 결정하고 태도가 우리의 몸을 변화시킵니다. 우리의 몸은 약 40조 개의 세포로 이루어져 있으며 60, 70%가 물입니다. 물은 어떤 감정이 주어지는가에 따라 분자의 모양이 자주 변합니다. 항상 나아지고 있다는 희망과 확신, 주님에 대한 굳은 믿음으로 나아가십시오. 식이요법, 병원치료, 기도와 묵상, 낫는다는 명상 상상과 자기확언 알맞는 운동 이 병치료의 핵심입니다. 과학적인 데이터에 근거한 겁니다. 얼마든지 낫습니다. 암환자 자신, 가족분들 건강하지만 악습에 경제적, 육체적 고통에 시달리시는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길 빕니다. 질병 치유 위한 격려 위로 치유를 위한 가톨릭 성서 말씀. 가톨릭 교회는 암 환자나 중증 환자들이 겪는 육체적 고통뿐만 아니라 정신적, 영적 고통에 깊이 공감하며 그들에게 희망과 위로, 치유를 전하기 위한 다양한 영적 돌봄을 제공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병든 이들을 직접 고쳐주시고 도움이 필요한 이들의 이웃이 되라고 당부하신 가르침에서 비롯된 교회의 치유 사도직은 환자와 가족에게 하느님의 사랑과 현존을 보여주는 중요한 사명입니다. 영적 돌봄의 중요성과 그 효과. 질병은 우리 모두에게 혼란스럽고 힘든 경험이며 생명을 위협하는 암 진단은 삶의 가치관과 방향을 흔들 수 있습니다. 이러한 고통 속에서 영적인 요구가 활발해지며 영적인 돌봄이 절실히 필요하게 됩니다. 연구에 따르면 영성적 차원의 돌봄은 환자의 전인적 안녕에 유익하며 다음과 같은 긍정적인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삶의 질 향상, 신체적 안녕, 통증 완화, 면역력 강화, 심리 정서적 안녕, 스트레스 대처, 우울 및 불안 감소, 영적인 평화와 편안함. 실제 암 환자들의 경험에서도 영적 돌봄과 기도를 통해 불안과 초조, 공허한 마음이 감소하고 평화와 축복을 얻으며 가족 관계 개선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심지어 병에 걸린 것조차 감사하게 만드는 영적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의 영적 수행은 삶의 참된 의미와 신비를 발견하고 하느님의 사랑을 깨닫게 하여 진정한 치유를 이끌어냅니다. 영적 돌봄 방법. 영적인 자기 돌봄은 명상, 기도, 피정, 성경 및 영적 독서, 미사와 같은 종교 예식 참여, 예술품 감상, 자연 감상 등을 포함합니다. 환자를 위한 사목 활동으로는 성사 집행, 기도, 강복 등이 있으며 환자의 질병군에 따른 맞춤형 사목적 배려와 기도, 성경 말씀 제공이 중요합니다.
암 환자를 위한 가톨릭 성경 말씀. 환자들에게 격려와 위로, 치유를 줄 수 있는 성경 구절들을 묵상합니다. 마음에 다가오는 구절은 메모하였다가 반복하며 되뇌이십시오. 하느님의 현존, 도움, 그리고 위로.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와 함께 있으니 내가 너의 하느님이니 겁내지 마라. 내가 너의 힘을 북돋우고 너를 도와주리라. 내 의로운 오른팔로 너를 붙들어 주리라. 이사야서 41장. 나 주님은 너의 하느님. 내가 내 오른손을 붙잡아 주고 있다. 나는 너에게 말한다. 두려워하지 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이사야서 41장. 주님은 나의 목자, 나는 아쉬울 것 없어라. 푸른 풀밭에 나를 쉬게 하시고 잔잔한 물가로 나를 이끄시어 내 영혼의 생기를 돋우어 주시고 바른 길로 나를 끌어주시니 당신의 이름 때문이어라. 제가 비록 어둠의 골짜기를 간다 하여도 재앙을 두려워하지 않으리니 당신께서 저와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당신의 막대와 지팡이가 저에게 위안을 줍니다. 시편 23장. 주님께서는 마음이 부서진 이들에게 가까이 계시고 넋이 짓밟힌 이들을 구원해 주신다. 의인의 불행이 많을지라도 주님께서는 그 모든 것에서 그를 구하시리라. 시편 34장. 하느님께서는 우리가 환난을 겪을 때마다 위로해 주시어 우리도 그분에게서 받은 위로로 온갖 환난을 겪는 사람들을 위로할 수 있게 하십니다.
코린토 2서 1장. 주님은 너를 지키시는 분. 주님은 너의 그늘, 네 오른쪽에 계시다. 낮에는 해도 밤에는 달도 너를 해치지 않으리라. 주님께서 모든 악에서 너를 지키시고 네 생명을 지키신다. 시편 121장. 내가 너희와 함께 있다. 주님의 말이다. 학가이서 1장. 그분께서는 우리에게 비처럼 땅을 적시는 봄비처럼 오시리라. 호세아서 5장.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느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습니다. 로마서 8장. 치유와 회복의 희망. 나는 너희를 낫게 하시는 주님이다. 탈출기 15장. 그가 찔린 것은 우리의 악행 때문이고 그가 으스러진 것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다. 우리의 평화를 위하여 그가 징벌을 받았고 그의 상처로 우리는 나았다.
이사야서 53장. 주님께서는 눈먼 이들의 눈을 열어주시며 주님께서는 꺾인 이들을 일으켜 세우신다. 시편 146장. 그들을 낫게 해준 것은 약초나 연고가 아닙니다. 주님, 그것은 모든 사람을 고쳐주는 당신의 말씀입니다.
지혜서 16장. 그분의 상처로 여러분은 병이 나았습니다. 베드로 1서 2장. 예수님께서는 나병 환자, 중풍 환자, 베드로의 장모 등 많은 병자들을 치유하셨습니다. 마태복음 8장. 기도, 믿음, 그리고 평화. 아무것도 걱정하지 마십시오. 어떠한 경우에든 감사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간구하며 여러분의 소원을 하느님께 아뢰십시오. 그러면 사람의 모든 이해를 뛰어넘는 하느님의 평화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지켜줄 것입니다. 필립보 4장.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다. 나를 믿는 사람은 죽더라도 살고 또 살아서 나를 믿는 모든 사람은 영원히 죽지 않을 것이다. 너는 이것을 믿느냐? 요한복음 11장. 청하여라, 너희에게 주실 것이다. 찾아라, 너희가 얻을 것이다. 문을 두드려라, 너희에게 열릴 것이다. 누구든지 청하는 이는 받고 찾는 이는 얻고 문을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다. 마태 7장.
믿음의 기도가 그 아픈 사람을 구원하고 주님께서는 그를 일으켜 주실 것입니다. 또 그가 죄를 지었으면 용서를 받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서로 죄를 고백하고 서로 남을 위하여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의 병이 낫게 될 것입니다. 의인의 간절한 기도는 큰 힘을 냅니다.
야고보 5장. 나는 너희에게 평화를 남기고 간다. 내 평화를 너희에게 준다. 내가 주는 평화는 세상이 주는 평화와 같지 않다. 너희 마음이 산란해지는 일도 겁을 내는 일도 없도록 하여라. 요한 14장. 우리는 보이지 않는 것을 희망하기에 인내심을 가지고 기다립니다. 로마 8장. 고생하며 무거운 짐을 진 너희는 모두 나에게 오너라. 내가 너희에게 안식을 주겠다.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 멍에를 메고 나에게 배워라. 그러면 너희가 안식을 얻을 것이다. 정녕 내 멍에는 편하고 내 짐은 가볍다. 마태 11장.
역경 속 인내와 강인함. 우리는 온갖 환난을 겪어도 억눌리지 않고 난관에 부딪혀도 절망하지 않으며 박해를 받아도 버림받지 않고 맞아 쓰러져도 멸망하지 않습니다. 코린토이서 4장. 내가 약할 때에 오히려 강하기 때문입니다. 코린토이서 12장.
무엇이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갈라놓을 수 있겠습니까? 환난입니까? 역경입니까? 박해입니까? 굶주림입니까? 헐벗음입니까? 위험입니까? 칼입니까? 그러나 우리는 우리를 사랑해 주신 분의 도움에 힘입어 이 모든 것을 이겨내고도 남습니다. 로마서 8장. 여러분에게 닥친 시련은 인간으로서 이겨내지 못할 시련이 아닙니다. 하느님은 성실하십니다. 그분께서는 여러분에게 능력 이상으로 시련을 겪게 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시련과 함께 그것을 벗어날 길도 마련해 주십니다. 코린일서 10장.
암환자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북돋는 말. 환자에게 가장 힘이 되는 말은 나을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의 메시지입니다.
다른 사람처럼 당신도 나을 수 있을 거예요. 치료가 가능하고 희망이 있으니 다행이에요. 수술 받으면 나아질 거예요. 낙관주의는 성취로 이어지는 믿음이다. 희망과 자신감 없이는 아무것도 할 수 없다. 눈과 귀가 장애였던 헬렌 켈러. 아무리 어두운 밤이라도 끝이 나고 해가 뜰 것이다. 빅토르 위고. 어려운 순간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는다는 것을 명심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포기하지 않는 한 끝난 게 아니다. 내일은 반드시 더 나아진다. 작은 기적이 매일 일어난다. 인생은 오늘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내 안의 빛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 절망 뒤에는 반드시 새벽이 온다. 내일은 반드시 더 나아진다. 작은 기적이 매일 일어난다. 인생은 오늘부터 다시 시작할 수 있다. 내 안의 빛은 아직 꺼지지 않았다.
절망 뒤에는 반드시 새벽이 온다. 하루속히 쾌유되기를 응원합니다. 내일이 있다는 것을 생각하시고 용기를 내어보세요. 겨울이 지나가고 봄이 오는 소리가 들리고 있잖아요. 회복과 치유에 대한 긍정적인 메시지. 회복은 느릴 수 있지만 멈추지 않는다는 믿음과 함께 몸이 스스로 치유하는 힘이 있다는 점을 강조하는 메시지가 도움이 됩니다.
내 몸은 싸우고 있다. 그리고 이기고 있다. 지금 아픈 건 다시 살기 위한 준비다. 회복은 느릴 수 있지만 멈추지 않는다.
몸은 마음의 말을 듣는다. 몸은 마음의 말을 듣는다. 몸은 마음의 말을 듣는다. 건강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돌아온다. 건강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돌아온다. 건강은 천천히 그러나 확실히 돌아온다.
매일 조금씩 나아지는 자신을 믿자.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 나는 치유되고 있다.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 나는 치유되고 있다. 다시 건강해질 수 있다. 나는 치유되고 있다. 몸은 스스로 회복하는 힘이 있다. 회복의 길에는 나만의 속도가 있다. 나는 나를 살리는 중이다. 나는 나를 살리는 중이다. 나는 나를 살리는 중이다. 회복은 믿음에서 출발한다. 치료가 잘 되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웃음이 보약이라고 합니다. 지금의 고통과 아픔은 잠시 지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지금의 현실은 치유와 회복에 집중해야 하는 힘들고 어려운 시간입니다. 빠른 회복을 기원합니다. 병은 말을 타고 들어와서 거북이를 타고 나간다. 네덜란드 격언.
마음가짐과 태도의 중요성. 환자의 마음 상태가 치유 과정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긍정적인 마음가짐을 강조하는 말이 중요합니다. 자신의 마음을 바꿀 수 있다면 인생도 바꿀 수 있다. 윌리엄 제임스. 사고 방식을 바꾸면 세상도 함께 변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나는 하루하루 강해지고 있다. 감정의 평온이 몸의 회복을 부른다. 건강은 마음에서 시작됩니다. 스스로를 믿는 것이 시작이다. 마음이 건강하면 몸도 따라간다. 나의 의지는 무엇보다 강하다. 힘들어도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세요. 그러면 하루하루 조금씩 앞으로 나아갈 수 있어요. 긍정적인 생각과 극복한다는 열정이 함께하면 후일 경험담 삼아 투병 생활을 이야기할 것입니다. 부정적인 사람은 잃어버린 것을 기억하고 긍정적인 사람은 가지고 있는 것을 기억합니다. 지금 이 순간에 과거보다는 긍정적인 생각과 더 큰 의지로 병마를 이겨내시기 바랍니다. 좋아질 수 있다는 긍정적인 정신과 웃음으로 힘내어 이겨냅시다. 존재감과 사랑을 표현하는 말. 환자가 혼자가 아니며 사랑받고 있음을 느끼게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는 너를 위해 여기 있어. 나는 너를 위해 기도하고 있어. 이는 어수선한 응원의 말보다 가장 고맙고 좋은 말이었다는 암 환자의 경험도 있습니다. 이 문제를 혼자 감당하려고 하지 마. 내가 도와줄게. 사랑합니다. 배우자나 가족, 친구들의 사랑한다는 말은 암 진단 순간부터 치료 및 추적 관찰 기간 내내 힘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대는 혼자가 아니다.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을 생각하자. 주변의 응원이 나를 다시 일으킨다. 사랑받기 위해 나는 존재한다. 당신은 절대 혼자가 아닙니다. 환우님들 지켜보고 응원하는 가족과 친구들을 생각해보세요. 실질적인 도움과 지지를 약속하는 말. 말뿐만 아니라 구체적인 도움을 제시하고 행동으로 보여주는 것이 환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무엇부터 도와주면 될까? 너를 도와주고 싶어. 슬픈 일이네. 하지만 나는 너를 사랑해. 그리고 나는 을 도와주고 싶어.
지금 너한테 딱 필요한 게 뭐야? 내가 도와줄게. 구체적이어야 하며 필요한 것이 있으면 알려주세요는 도움이 필요해도 요청하지 못하는 환자에게는 효과적이지 않을 수 있습니다. 힘들 때면 언제든 연락해라 돕겠다. 치료에 전념할 수 있도록 제가 도울게요.
병원에서 답답하면 불러주시게. 시간 많은 내가 언제라도 출동할 테니 함께 바람 쐬러 다녀오게.
주기적으로 연락하고 안부를 묻는 것 또한 큰 힘이 됩니다. 삶에 대한 긍정적인 관점과 의미 부여, 삶의 가치를 다시금 생각하고 현재를 소중히 여기는 태도를 독려하는 메시지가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우주의 무한한 경이로움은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만큼만 드러난다. 우리의 시력은 우리가 얼마나 많이 볼 수 있느냐가 아니라 우리가 얼마나 느끼느냐에 달려있다. 눈이 안 보이고 귀도 안 들렸던 헬렌 켈러.
자신의 삶에 의미를 부여하는 것이 동기, 목적, 꿈을 갖는 데 중요합니다. 나는 살아있다. 그것만으로도 위대하다. 인생은 여전히 아름답다. 삶은 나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준다. 햇살은 다시 나를 비춘다. 삶은 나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준다. 햇살은 다시 나를 비춘다. 삶은 나에게 또 한 번의 기회를 준다.
햇살은 다시 나를 비춘다. 하루하루가 새 출발이다. 내 삶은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다. 지금 이 순간이 가장 소중하다. 나는 내 삶을 다시 디자인할 수 있다. 어떤 어둠도 빛을 이기지 못한다. 나의 오늘이 내일의 희망이 된다. 살아가는 이유는 오늘 안에 있다. 나는 더 나은 삶을 향해 가고 있다. 삶은 나를 기다리고 있다. 나는 내가 꿈꾸는 삶을 향해 가고 있다. 나는 내가 꿈꾸는 삶을 향해 가고 있다. 하루가 선물이듯 나도 누군가의 선물이다. 내가 다시 웃는 날은 반드시 온다. 희망은 결코 사라지지 않는다. 나는 오늘도 충분히 잘 해내고 있다. 나는 살아간다. 그리고 살아낸다. 매일을 오늘만 살고 마는 사람처럼 새롭게 태어난 듯 살 것입니다. 당신은 당신의 차를 운전해 줄 사람을 고용할 수 있고 돈을 벌어줄 사람을 구할 수도 있다. 하지만 당신 대신 아파줄 사람을 구할 수 없을 것이다. 스티브 잡스.
환자 본인의 고통을 다스리는 것이 중요하며 외부의 도움 또한 든든한 지원군이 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환자에게 말을 건넬 때는 직접 경험해보지 않은 상황이라 깊이 공감하지 못할 수 있음을 인지하고 암이라는 상황에만 연연하지 말고 위기에 빠진 약자에게 해줄 말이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것이 좋습니다. 진심 어린 걱정에서 나온 말이라도 환자에게는 때로 상처가 될 수 있으므로 환자의 불안감과 상처를 건드리지 않으면서 진심을 표현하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주님의 평화와 치유를 빕니다. 주님의 치유 내용이 들어있는 성경 말씀을 자주 묵상하십시오. 몸과 마음의 쾌유를 빕니다.